인류가 처음 남극 대륙을 발견한 것은 천팔백이십 년. 그런데 그보다 앞선 천팔백십구 년에서 천팔백이십오 년 사이 한 젊은 여성이 남극 해안에서 죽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남극 대륙은 인류에게 가장 가혹한 환경의 하나이며 정착의 역사도 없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오 년 남극 해변에서 천팔백십구 년부터 천팔백이십오 년 사이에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젊은 여성의 인골이 발견됐다. 인류가 남극 대륙을 발견한 것은 천팔백이십 년으로 알려져 있다. 당시 남극 대륙에 사람이 살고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하지만 이 여성의 죽음은 남극 대륙이 발견되기 전일 가능성도 있다고 한다. 발견자인 칠레인 과학자는 몇 가지 가설을 제시하고 있지만 진상은 여전히 불분명하다. 남극 대륙 발견의 역사와 함께 그 수수께끼를 살펴보자. 남극에서 발견된 불가해한 인골 발견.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칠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 칠레대 생물학자 연구학 교수인 다니엘 토레스 나바로 씨는 남극 야마나 해변에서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던 중 바위가 섞인 모래사장에 반쯤 묻힌 인간 두개골을 발견했다. 발견된 것은 정수리부로부터 후두부에 걸친 일부로 표면은 미세조류의 번식에 의해 초록빛이 돌고 있었다. 회수 시에는 위턱의 일부와 몇 개의 보존 상태가 좋은 치아도 얻었지만 앞니 두 개와 아래턱, 기타 뼈는 발견되지 않았다. 그 후의 분석에 의해 이 두개골은 젊은 여성의 것으로 천팔백십구 년부터 천팔백이십오 년 사이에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 판명되었다. 남극 대륙 발견의 역사. 공식 기록으로는 천팔백이십 년, 현재 남극 대륙이 공식적으로 발견된 것으로 알려진 것은 천팔백이십 년이다. 그해 남극 연안을 항해한 여러 탐험가가 각기 다른 각도에서 남극 대륙을 시인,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확인했다고 기록에 남겼다. 천팔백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 러시아 제국 해군의 사관 파비안 고틀리브 폰 벨링스하우젠이 남위 육십구 도 이십일 분, 서경 이 도 십오 분 지점에서 매우 높은 얼음 기슭을 시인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는 오늘날 인류가 남극 대륙을 처음 목격한 증거로 여겨지고 있으며 많은 역사가와 지리학자들이 벨링스하우젠을 남극의 발견자로 간주하고 있다. 다만 같은 해 일월 삼십 일에는 영국의 에드워드 브랜스필드가, 같은 해 십일월 십칠 일에는 미국의 너새니얼 파머가 각각 남극을 시인한 것으로 알려져 누가 최초로 남극을 발견했는가에 대해서는 나라마다 견해가 분분하다. 이어 천팔백이십일 년 이월 칠 일에는 미국의 물개 사냥꾼 존 데이비스가 남극 대륙의 일부로 여겨지는 휴즈만에 상륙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그의 항해일지에는 상륙했다고 명기돼 있지만 그 장소가 정말 대륙이었는지는 분명치 않아 남극 최초 상륙자로서의 평가는 현재까지도 논란거리다. 천구백팔십 년 이전의 기록과 전승. 한편 천팔백이십 년보다 전에 인류가 남극에 접근했다고 여겨지는 기록이나 전승도 존재한다. 실제로 인류가 남극권 남위 육십육 점 오 도 이남에 발을 들였다고 하는 최초의 예는 천칠백칠십삼 년에 영국의 탐험가 제임스 쿡이 남극권을 항행한 항해이다. 쿡은 두꺼운 얼음에 막혀 남극 대륙 본체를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본토에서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항해일지에 설령 이 앞에 육지가 있다고 해도 전혀 실용성이 없는 곳일 것이라고 적고 있다. 그 이전에도 남극권의 존재를 시사하는 아래와 같은 기록과 전승이 있다. 후이테 랑기올라의 전승, 칠 세기경 폴리네시아의 항해자로 마오리 신화에서는 태양이 닿지 않는 안개와 얼음의 세계로 여행했다고 한다. 이것은 남극권의 해역을 나타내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여겨지지만 남극 대륙 그 자체에 도달한 증거는 없다. 십육 세기와 십팔 세기 항해자들의 목격담. 천오백구십구 년 네덜란드인 디르크 게를리츠나 천팔백십구 년 침몰된 스페인함 산테르모호처럼 남극권을 항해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그것이 대륙의 육지였는지 어디에 표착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이들 사례는 모두 남극권 또는 남쪽 얼음바다에 대한 접촉을 시사하고 있지만 지리적 정확성이나 물적 증거가 부족해 역사적으로는 남극 대륙의 발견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팔십오 년 남극에서 발견된 인골이 만약 천팔백이십 년 이전의 것이라면 그것은 인류의 남극 도달사를 크게 바꿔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 젊은 여성은 왜 남극에 있었을까? 여기엔 세 가지 가설이 있다. 남극 대륙이 정식으로 발견되기도 전에 죽었을 가능성이 있는 이 여성은 어떤 경위로 이 극지에 이르렀을까? 발견자인 나바로 교수는 다음과 같은 가설을 제시하고 있다. 첫 번째 가설, 바다표범 무리와 동행했다는 설. 십구 세기 초 남극 해역에는 이미 바다표범 사냥꾼들이 배에서 활동하고 있었다. 이들 중에 여성이 포함됐을 가능성은 부인할 수 없다. 사고나 질병, 혹은 의도적으로 그녀만이 이 땅에 남겨졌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가설, 선상에서 사망하고 바다에 묻힌 후 표착한 설. 당시의 해양 항행에서는 선상에서 사망한 사람은 그대로 바다에 매장하는 것이 통례였다. 이 여성도 항해 중에 사망해 시신이 조류나 폭풍에 의해 남극 해변으로 발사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세 번째 가설, 야생 조류에 의해 사체가 분산된 설. 남극 해변에는 사육을 먹는 조류가 많이 서식하고 있다. 큰부리갈매기, 남격 큰등심갈매기, 남방 큰등심갈매기, 작은 부리갈매기 등이 시신을 분해해 머리뼈만 남은 것으로 추정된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남극인골 미스터리. 나바로 교수와 그의 조사팀은 나중에 인근 지점에서 대퇴골을 발견했지만 다른 유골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다. 온몸의 뼈는 이미 모래에 파묻혀 풍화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이 발견은 남극 역사에 대한 새로운 의문을 낳았다. 인류는 정말로 천팔백이십 년 이후에나 남극을 밟은 것일까? 아니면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이미 이 땅을 방문하고 있었던 것일까? 어떠한 경위가 있었더라도 지금까지 발견된 것은 여기서 말한 유골뿐이다라고 최초 발견자 나바로 씨는 말한다. 어쨌든 이 발견은 미해결인 채로 있는 수수께끼로서 지금도 남극의 해변에 질문을 남기고 있다.